지난주 공포 뒷담화 공포라디오 후원해주신 분들 댓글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박에메리타님, 와우, 리턴님 실물 너무 멋져요. 워낙 목소리가 좋아서 기대는 하고 있었어요. 생각했던 대로 멋져요. 그 아줌마 싸패네요. 먹지도 못하는 김치찜을 가져주고 그런 일이 계속 있었으면 더 이상한 일도 생겼을 수도 있었겠네요. 잘 듣고 갑니다. 하트 3개를 남겨주셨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시면서 2만원 후원해주셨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박에메리타님은 저희 리턴극장 채널 완전 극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시청을 해주시는 감사한 구독자님이고요. 박에메리타님이 사연을 저희 채널에 한번 보내주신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보내주셨던 사연이 저희 채널 지금까지 조회수 1등인 팔봉산 사연입니다. 정말 재밌는 편이니까 못 보신 분들 있으면 꼭 한번 시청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숙서님, 리턴님 남자답고 잘생기셨어요. 잘 들었습니다. 하트 5개를 남겨주시면서 10,000원 후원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숙서님도 저희 항상 리턴극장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님이시죠. 멤버십도 가입해주셨고 항상 저희 리턴극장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근 댓글을 보니까 몸이 좀 편찮으시다고 하셨는데 정확히 어떻게 몸이 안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안녕 티티님, 퇴근하고 집에 와서 씻고 혼술 중인데 오늘은 왠지 같이 술자리에서 대화 듣는 것 같은 게 너무 좋은데요. Good! 이라고 댓글 남겨주시면서 2,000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안녕 티티님도 항상 저희 채널을 즐겨봐 주시고 댓글도 항상 남겨주셔서 제가 기억을 너무 잘하고 있는 구독자님인데 저희 리턴극장이 앞으로도 좀 더 리얼하게 재밌는 무서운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변함없이 저희 리턴극장 사랑해주시고 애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학창시절 내내 수학을 진짜 못했었거든요. 암기 과목은 엄청 잘했는데 이제 머리 쓰는 수학이나 과학 같은 이과 과목은 엄청 더럽게 못했어요, 진짜로. 근데 대학을 가고 싶은데 이과 과목 점수들이 너무 처참하니까 원하는 대학에 갈 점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대학은 포기해야 하나 이러고 있는데 제가 가고 싶었던 학교에 공고문이 하나 올라온 거예요. 무슨 외국어 특기 전형이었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영어 시험 종류 중에 토익이라는 시험이 있었어요.
근데 토익 점수가 있는 고등학생이면 그 학교에 지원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토익 점수가 있었어가지고 큰 기대를 안 하고 지원을 하긴 했어요. 아니 근데 덜컥 합격을 해버린 거예요, 제가. 제가 당시 들어간 학교가 공대 계열의 대학교였어요. 제가 이 시점에서 실수를 크게 하나 했던 게 뭐냐면, 이제 메타인지를 발휘해서 수학과학을 못하면 그 공대 대학교를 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제가 대학교를 한 번 사는 인생이니까 너무 경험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대학교를. 어쨌든 개강을 하고 수업을 듣는데 소름이 너무 돋는 게 하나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수업이. 모든 과목, 모든 수업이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그때 멘탈이 막 깨지면서 우울증이 올 정도로 인생이 걱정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집안 형편이 막 여유로웠던 것도 아니어서 부모님이 어떻게 보면 좀 무리해서 등록금이랑 이런저런 비용을 대주신 건데, 제가 책임감 없이 포기하기도 좀 그렇고 그때 인생에서 최고로 많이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계속 고민만 하면 뭐합니까? 이제 이대로면 죽도 밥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제가 결단을 내렸어요. 그 결단이 뭐였냐면 군대를 일단 다녀오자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군대를 입대하게 되면 군입대 사유로 휴학을 신청할 수 있잖아요. 일단 군대를 다녀와서 뭐 다시 학교를 다니든 때려치든 그때 가서 생각하자고 한 거죠. 뭐 아무튼 그래서 그날부로 집에 가서 어머님이랑 뭐 이러저러한 얘기를 하고 군대를 다녀와서 복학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린 뒤 바로 휴학을 신청했습니다. 참고로 추가 설명을 구독자님들에게 드리자면, 저는 군대를 다녀온 뒤 그 학교에 복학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강의 내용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퇴를 했습니다. 뭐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개강하고 한 한 달 정도밖에 안 다녔는데도 좀 친해진 친구들이 몇 명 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를 지금부터 제가 철수라고 하겠습니다. 철수랑 제가 당시 둘이 술도 많이 마시고 클럽도 가고 이러면서 자주 놀던 친구였어요. 그러다가 제가 군대에 입대를 하고 나서 싸지방이라고 하죠. 컴퓨터들이 많이 모여있는 싸지방에서 페이스북 메시지도 주고받고 휴가 때 얼굴도 보고 그러고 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겼어요. 근데 이제 카카오톡은 친구가 돼 있으니까 서로 프로필 사진 같은 걸 보면서 근황 체크하는 정도 사이였어요. 그러다가 제가 2021년에 결혼을 했는데, 당시 이제 결혼을 하니까 카카오톡으로 제 친구들한테 결혼 소식을 알려주고 있던 때였는데, 그때 제가 와이프랑 찍은 웨딩 사진을 카톡 프사로 해놨었거든요.
철수가 이제 그 프사를 보더니 깜짝 놀라서 저한테 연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제가 결혼식 하는 날에는 일정이 이미 잡혀있던 게 있어서 못 온다 해서 결혼하기 전에 이제 술 한잔 사준다고 한번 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엄청 오랜만에 철수를 만났어요. 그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철수랑 이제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뭐 시시콜콜한 얘기도 하고 20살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술을 부어라 마셔라 했습니다. 그날 철수가 저한테 해준 이야기거든요. 원래 철수가 몇 년 전까지는 좀 꽤 좋은 신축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20살 때 철수가 조금 집안이 여유로웠던 친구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다른 친구들은 알바도 하고 막 그럴 때 그 친구는 알바도 안 하고 맨날 술 먹고 옷을 많이 샀던 기억이 나요. 어쨌든 근데 이제 철수의 아버님 사업이 코로나가 터지면서 확 망해버리신 거죠. 그냥 아무것도 준비할 시간이 없이 그냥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빠지신 겁니다. 그래서 그때 철수 어머님이 평생 일은 안 하시고 그냥 전업주부로 살고 계셨는데 근처 식당 알바 같은 것도 나가시게 되고 마트 캐셔 알바 같은 것도 하시게 된 거죠. 그리고 철수는 제가 군대를 간 사이에 학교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철수가 취업은 포기하고 공무원 준비를 하려고 학원에 들어갔대요. 학원에 다니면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형편이 공부만 할 수 있는 형편은 아니니까 알바도 병행하면서 공부를 했던 거죠. 근데 어쨌든 철수가 감당이 안 되니까 결국 부모님이 살던 아파트를 팔고 다 같이 엄청 오래된 구축 아파트로 이사를 갔다고 했어요. 근데 이상한 게 그 구축 아파트로 이사간 첫날 철수가 뭔가 느낌이 불쾌한 기분이 계속 들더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건물 외벽이 페인트가 군데군데 벗겨져 있고 뭐 창틀은 녹슬어 있고 엘리베이터 버튼은 눌러도 딸깍 소리가 안 나는 그런 구축 아파트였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전체적으로 축축하고 약간 탁한 느낌이 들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파트 주민들이 뭔가 표정들이 없었대요. 아파트 주민들이랑 마주쳐도 막 서로 인사도 안 하고 그냥 눈을 피하면서 지나가기 바쁘다 이거죠. 뭔가 다들 경계를 하는 분위기고 아니면 그냥 사람 자체에 좀 관심이 없는 느낌? 철수가 그날 저한테 해준 얘기 중에 철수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날이 이사 첫날 밤이었다더라고요. 그때 이제 편의점에 들렀다가 주전부리를 사서 집으로 올라오려고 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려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같이 타려고 옆으로 오더랍니다. 근데 그 아주머니가 철수 얼굴을 쓱 훑어보더니 한마디 말도 없이 눈도 안 마주치고 그냥 가만히 뒤돌아서 다시 밖으로 나가더랍니다. 그러니까 철수는 뭔가 기분이 찝찝하고 짜증이 나잖아요.
사람 얼굴을 보고 갑자기 그렇게 나가버리면 누구라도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철수는 이 이사온 아파트가 낡아서 싫은 게 아니고 뭔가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데 사람을 짓누르는 기분이 들더랍니다. 말 그대로 처음부터 하나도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이사 온 지 이틀째가 됐는데 아파트 단지 밖으로 나가려면 중간에 위치한 놀이터를 지나가야 하는 구조였다고 했어요. 그날도 그냥 철수가 편의점에 뭐를 좀 사러 나가는 길이었는데 이 친구가 평소에 이어폰을 자주 꼈었거든요. 그날도 이어폰을 끼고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 그 놀이터가 눈에 딱 들어오더랍니다. 낡은 미끄럼틀이랑 철봉 몇 개뿐인 작은 놀이터였어요. 애기들이 몇 명 좀 신나게 놀고 있었대요. 그네를 타면서 소리를 지르고 모래밭에서 소꿉놀이도 하고 이제 아이의 부모님들이 옆 벤치에 앉아서 가볍게 수다도 떠는 그런 평범한 놀이터였는데 그때 철수가 든 생각이 낡은 아파트라 별로 아이들은 안 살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애들이 좀 있구나 그 정도 생각하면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가려는데 한 남자가 눈에 들어오더랍니다. 놀이터 벤치 구석에 가만히 앉아있는 남자 한 명이 보였대요. 근데 외관부터가 뭔가 좀 수상한 거죠. 이제 회색 후드티에 검은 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옷 상태가 진짜 막 언제 마지막으로 빨았는지도 모르겠고 팔꿈치랑 무릎 부분은 다 해져서 허옇게 떠있고 전체적으로 옷이 누렇다 이거죠. 그리고 머리는 덥수룩한데 기름기가 돌고 뒷머리는 막 살짝 엉켜서 딱딱해져 있는 거예요. 여기저기 떠돈 사람 느낌이었대요. 그러니까 일명 노숙자라고 그러죠. 근데 이 노숙자 같은 남자가 더 수상했던 게 이상하게 주변을 가만히 앉아서 멍하니 두리번거리더랍니다. 이게 막 누굴 찾는 것도 아니고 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서 놀이터에서 노는 아이들을 멍하니 보고 있더래요. 그래서 이제 제 친구 철수가 순간적으로 아, 여기 별 사람이 다 산다. 이 아파트 진짜 별로다. 이러면서 기분이 엄청 안 좋았대요. 왜냐면 철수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첫날에 자기를 무시한 아주머니도 그렇고 이 노숙자 같은 남자도 그렇고 아파트 사람들이 뭔가 다 이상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노숙자 같은 남자가 다음 날에도 그 자리에 똑같이 앉아 있었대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그 다다음 날도 맨날 거의 같은 시간에 그 같은 옷을 입고 같은 자리에 항상 앉아 있었더라고 합니다. 그렇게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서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학부모분들이 좀 되게 예민하잖아요. 이제 놀이터 근처에 이상한 사람 하나만 나타나도 되게 경계를 하고 이러는 분위기잖아요. 근데 거기 아파트 주민들은 뭐 당연하다는 듯이 아무렇지 않게 가만히 있더랍니다.
근데 철수만 이상하게 그 남자랑 눈이 마주치면 뭔가 머리카락이 쭉 뺏어는 소름 돋는 느낌이 들었대요. 그래서 일부러 그 남자 앞을 지나갈 때 이제 고개를 돌려서 뭐 휴대폰 보는 척 한다던가 그냥 이어폰 꽂고 노래를 듣는다던가 이렇게 관심이 없다는 듯이 항상 지나갔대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철수 제 친구도 그 남자가 좀 익숙해지는 거죠. 이제 일상이 되니까 그런 순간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아, 오늘도 있구나 하고 말게 되더래요. 그렇게 그냥 매일 보는 풍경처럼 여기고 있던 어느 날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제가 아까 철수가 알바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날 철수가 평소처럼 알바를 가기 전에 잠깐 집 앞 놀이터를 지나갈 일이 있었대요. 그 남자는 늘 그렇듯이 그 놀이터에 앉아있는 상태였고요. 그래서 철수는 그 남자를 바라보고 아무 일이 없다는 듯 알바를 하러 나갔죠. 근데 진짜 문제는 그날 밤이었어요. 이제 철수가 알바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시간이 한 밤 10시 좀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동네는 엄청 조용하고 그때가 늦은 시간이니까 놀이터에 아이들은 한 명도 없었대요. 그런데 그 수상한 남자가 항상 앉아있던 벤치 있잖아요. 그 앞에 뭔가 허연 물체가 떨어져 있더랍니다. 처음엔 그냥 뭐 종이봉투나 쓰레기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철수는 무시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려 했는데 묘한 게 철수가 몸이 고장난 것처럼 걸음을 멈추게 됐대요. 그런 거 있잖아요. 위험한 거 앞에 서면 몸이 본능적으로 먼저 알아서 반응하는 느낌? 그래서 결국 철수가 그 허연 물건 앞에 가까이 다가갔는데 그제서야 뭔지 보였던 거죠. 그게 뭐였을까요? 수첩이었대요. 그 손바닥만한 크기에 겉표지는 거의 벗겨져 있고 모서리는 다 찢어져서 너덜너덜하고 종이는 그 습기를 머금어서 축축한 낡은 수첩이었다 했어요. 그래서 철수는 이게 누구 건가 싶잖아요. 그래서 철수가 자신도 모르게 수첩을 펼쳐본 겁니다. 근데 철수가 수첩을 딱 첫 장을 넘긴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쳤대요. 그 수첩에 뭐라 쓰여 있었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름 유땡땡 6세 노란 점퍼 뭐 105동 16시 30분에서 17시 10분 단독 하원, 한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의 정보가 적혀 있더래요. 그걸 딱 보는 순간 이제 온몸에 소름이 돋는 거죠. 수첩 내용으로 추정을 해봤을 때 이 수첩 안에 있는 내용들이 아파트에 실제로 사는 아이들 관련 정보가 정리돼 있던 거예요.
뭐 이름, 나이, 복장 특징, 등원 시간이랑 귀가 시간, 그리고 같이 다니는 보호자의 정보랑 차량의 유무와 차량 번호까지, 심지어 부모님들의 외모 특징까지 써 있었대요. 그러니까 그 수첩이 관찰 기록 수첩이었던 거죠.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오랫동안 꼼꼼하게 지켜봤다는 티가 나는 수첩이었대요. 근데 그 중에서도 진짜 소름 돋는 부분이 또 있는 게 몇몇 아이들 이름 옆에 별표가 돼 있었대요. 그리고 그 별표 아래 작게 이런 식으로 써 있었대요. 뭐 기회 있음, 보호자 경계심 낮음, 단독 귀가 가능 시간대 확보됨. 이거는 누가 그냥 장난친 수준의 내용이 아니잖아요. 누군가 진심으로 치밀하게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듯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 친구 철수가 딱 직감이 오더래요. 이거 그 노숙자 같은 남자 것 같다. 그냥 그 순간 그 생각이 뇌에 딱 박히더래요. 왜냐면 이제 그 남자가 항상 같은 자리 같은 시간에 앉아서 아이들을 지켜봤던 남자니까. 어쩌다 떨어뜨리고 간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철수가 그 자리에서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와서 바로 놀이터 근처 CCTV를 전부 확인하겠다고 하고는 이제 주변 아파트 단지 관리사무소에도 연락도 해보고 주민들도 불러 모으고 했나 봐요. 그래서 한동안 동네가 좀 소란스러웠대요. 근데 결론은 뭐였냐면 경찰이 CCTV를 확인해 보니까 그 노숙자 같은 남자가 수첩에 매일 뭔가를 적고 있던 게 포착이 된 거예요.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결론은 아무것도 문제를 삼지 못했어요. 왜냐면 그 남자는 이제 아이들한테 뭐 말을 걸거나 근처에 가거나 접촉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수첩 내용도 법적으로는 그냥 개인 메모 수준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런 조치를 실제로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 일이 있고 나서 그대로 희한하게 놀이터에서 그 남자가 안 보이기 시작했대요. 매일같이 같은 자리, 같은 시간, 같은 옷을 입고 나타났던 남자가 한순간에 흔적 없이 사라진 거죠. 근데 그 이후로 딱 한 개, 진짜 기분 나쁘게 찝찝한 소문이 하나 돌았대요. 이제 그 수첩에 적혀있던 애들 중에 한 명이 갑자기 이사를 갔다는 거예요. 그때 이제 아이의 부모님이 회사 이전 때문에 지방으로 가게 됐다고 급하게 결정된 거고 전혀 계획에 없던 이사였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상한 게 뭐냐면 그 집이 이사가기 딱 하루 전날에 아파트 주민 한 분이 단지를 지나가다가 무슨 검은 모자를 쓴 남자 하나가 아파트 동 입구에서 한참을 서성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갑자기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근데 소름 돋는 게 뭐냐면 그 남자가 서 있던 아파트 동 입구가 이사 가기로 한 그 아이가 살고 있던 동이었어요. 그리고 이사를 가기로 한 날 아침에 그 집 부모님들 표정을 보니까 평소에는 넉살 좋게 인사도 하고 그러시던 분들이 인사도 없고 뭔가 완전히 겁에 질린 얼굴로 아무 말도 안 하고 짐만 옮기면서 일만 하더래요. 뭔가 수상하죠? 그래서 친구는 그 얘기를 듣고 나서부터 이제 현관문 이중잠금은 기본으로 하고 밤 되면 아무리 더워도 창문을 절대 안 여는 거예요. 이제 배달 음식도 그냥 문 앞에 놔달라고 하고 엘리베이터에 그 CCTV가 붙어져 있는지 어떤 장소를 가도 막 확인하게 되는 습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이 친구를 봤을 때도 엘리베이터를 탈 때 두리번 걸었던 게 그런 이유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후로도 그 친구가 놀이터 앞에 있는 벤치를 지나갈 때마다 느낀 게 그 벤치에 분명 아무도 없는데 괜히 그 자리에 누가 앉아있는 것 같고 그 자리에 시선이 자꾸 꽂히더래요. 일단 제 친구 철수가 들려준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들은 날 철수한테 물어봤어요. 너 그럼 지금은 그 아파트 안 살고 이사 간 거냐고 하니까 그 당시에는 철수가 그 아파트에 계속 살고 있다고 하긴 했거든요. 지금은 연락이 끊겨가지고 그 친구가 뭐 준비하던 공무원 시험에 붙었는지 아니면 그 사건이 일어난 아파트에 계속 지금도 살고 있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별다른 소식이 안 들리는 거 보면 무소식이 희소식이라 하죠. 잘 지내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게 그냥 남 얘기 같지 않은 게 솔직히 이런 사람 우리 주위에 어디든 한 명쯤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